안녕하세요. 강동성심병원 물리치료팀 김유리입니다. 오늘은 척추측만증에 도움이 되는 운동 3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척추측만증은 특발성이 많아 자세만으로 휘어짐을 되돌리긴 어렵지만 코어 안정화를 통해 통증, 피로 기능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도 쉽게 따라할 수 있으니 영상을 다 시청하신 뒤 직접 해보시면서 척추 건강을 챙겨보세요. 먼저 브릿지 자세입니다. 브릿지 자세는 허리 안정화 근육을 활성화시켜 골반을 수평으로 유지하고 허리를 중립으로 세우는 데 도움을 줍니다. 브릿지 자세입니다. 천장을 보고 바로 누워서 무릎은 약 90도 구부리고 발은 골반 너비로 벌려줍니다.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숨에 뒤꿈치로 바닥을 밀면서 아랫배에 살짝 힘을 주고 엉덩이를 꾹 조이며 엉덩이부터 들어 올립니다. 엉덩이, 아랫 허리, 윗등 순서대로 올려줍니다. 어깨, 골반, 무릎이 일직선이 되면 코로 숨을 들이마시며 윗등부터 천천히 내려옵니다. 엉덩이부터 떨어지지 않고 윗등, 아랫등, 그리고 엉덩이를 마지막에 내려줍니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숨에 뒤꿈치로 바닥을 밀면서 아랫배에 살짝 힘을 주고 엉덩이를 꾹 조이며 엉덩이부터 들어 올립니다. 다시 코로 숨을 들이마시며 윗등, 허리, 엉덩이를 마지막으로 천천히 내려줍니다. 10회씩 2, 3세트 실시합니다. 두 번째는 버드독 자세입니다. 버드독 자세는 좌우 교차 균형 훈련을 통해 한쪽으로 쏠리는 보상 패턴을 완화하고 균형과 지구력을 키워줍니다. 버드독 자세입니다. 시작 자세는 고양이 자세로 손은 어깨 바로 아래, 무릎은 엉덩이 아래 위치합니다. 배에 약간 힘을 주고 옆에서 봤을 때 머리부터 골반까지 일직선을 유지합니다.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숨에 오른팔, 왼다리를 길게 뻗어 몸통이 흔들리지 않게 하며 골반을 수평을 유지합니다. 다시 코로 숨을 들이마시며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반대쪽도 다시 실시합니다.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며 왼팔, 오른쪽 다리를 길게 뻗어 수평을 유지하고 코로 숨을 들이마시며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10회씩 2, 3세트 실시합니다. 팔, 다리를 한 번에 들기 어려우신 분들은 팔 먼저 올리고 그 다음에 반대쪽 다리를 들어 올려도 괜찮습니다. 마지막으로 벽 슬라이드 스쿼트 자세입니다. 벽 슬라이드 스쿼트 자세는 중심선 인식과 좌우 하중 대칭을 연습하기 쉬워 한쪽 쏠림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벽 슬라이드 스쿼트입니다. 턱은 살짝 당기고 벽에 등을 대고 뒤통수, 등, 골반을 모두 벽에 접촉하여 정중선을 맞춥니다. 발은 벽에서 20에서 30cm 떨어뜨리고 어깨 너비만큼 벌려줍니다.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숨을 내쉬며 무릎, 엉덩이를 동시에 굽혀 의자에 살짝 앉듯 30도에서 45도 내려갔다가 다시 입으로 숨을 들이쉬며 올라옵니다. 허리가 과신전되지 않도록 배의 힘을 유지합니다. 올라올 때 발 뒤꿈치로 밀기를 의식하면 골반 대칭이 잘 잡힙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숨을 내쉬며 무릎, 엉덩이를 동시에 굽혀 의자에 앉듯 내려갔다가 다시 입으로 숨을 들이쉬며 올라옵니다. 10회씩 2, 3세트 실시합니다. 지금까지 척추 측만증에 도움되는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원인은 못 바꿔도 결과는 바꿀 수 있습니다. 꾸준한 운동을 통해 덜 아프고 더 오래 버티는 척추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집에서 꾸준히 관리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전문가의 정확한 진단과 치료도 중요합니다. 지속적인 통증과 불편함이 있다면 언제든지 강동성심병원에 내원하셔서 치료를 받아보시도록 바랍니다. 감사합니다.